자, 육 번 같은 경우 문제가 봐봐. 뭘 얘기한 거냐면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 보여요, 안 보여 이거?
보여요.
이거는 원 O에 내접하고, 원래는 외접인데 이게 내접이 아닌데.
네.
어, 원, 원이 내접하는 거지, 그치?
네.
그리고 디이에프가 있죠. 접점이죠, 그죠?
네.
자, 그랬을 때 씨에프, 여기리죠, 씨에프.
네.
씨에프 위의 점 P, 여기. P에서 O에 그은 접선을 접, 접점을 Q라고 한대.
네.
어, 이렇게 접선을 하면서 접점 여기를 Q라고 한대. 됐죠?
네.
네.
그 연장선 비씨와 만나는 점은 또 R이라고 했어. 그죠? 됐죠?
네.
네.
점 P의 위치 관계. 자, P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어. 점 P의 위치 관계없이 P가 어디에 있든, C하고 F 사이에 어딘가 있는 거야, P가.
네.
네.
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씨피알이라는 거냐면 씨피알이라는 이 삼각형 둘레는 일정하다는 걸 보여달라는 거야.
네.
네.
느낌이 오지 않니?
네.
왜 이게 일정해? 이 삼각형 둘레가 왜 일정하니? P가 어디 있든.
원. P가
선생님이 뭐랬어? 이 삼각형 둘레는 뭐하고 똑같대 있어?
원의 둘레.
어.
저거 저거 씨에프.
씨에프가 접점이잖아. 그지?
네.
네.
이 길이의 몇 배가 이 삼각형 둘레에 있어.
두 배.
왜냐면 요거하고 여기 접점까지 요거하고는 꼬깔콘의 길이니까 같아요, 안 같아요?
같아요.
같대 있죠? 근데 봐봐. 여기가 P가 여기 어디 왔든 상관없지. 만약 P가 여기 왔어. 그러면 요것도 꼬깔콘의 길이니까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A라면 A하고 A 같은 길이야, 아니야?
같은
같은 길이래 있잖아요. 그러면 C에서 P까지 온 길이에서 A까지 간 거리나 C에서 P까지 똑같이 와서 이렇게 꺾어진 길이나 같아진 거죠.
네.
어, 이렇게 간 길이가 요 접선의 길이와 같고, 봐. 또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를 B라고 하면 요 이게 좀 그리, 그림이 이상한데 접점까지의 거리 요거 똑같아, 안 똑같아 이거?
똑같아요.
이것도 꼬깔콘의 길이래 했잖아. 그러니까 얘하고 얘 똑같잖아, 그지? 그래서 여기서 C에서 R까지 간 다음에 E까지 간 길이나 C에서 R까지 가서 Q까지 간 길이랑 같으니까 접선의 길이가 여기까지, 그 다음에 접선의 길이가 여기까지니까 이 두 개의 접선의 길이의 합이 삼각형 둘레의 합과 똑같다.
아, 이거 이거 알. 아, 네.
기억나죠? 그래서 얘 P가 어디에 가든 상관없이 봐봐라. 얘가 P가 여기에 있어.
네.
어디든 상관없어. 그럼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좀 그림이 좀 너무 이상하네. 자, P점이 여기라고 해봐. 그럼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냐. 그지?
네.
그럼 어차피 접점은 여기 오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아지잖아. 그지?
네.
그리고 여기도 접점이 여기 있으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아지잖아.
네.
아하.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P점이 어디 오든 상관없이 이렇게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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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똑같아지잖아, 그치?
네.
<laughs> 이해돼, 안 돼?
네.
어디에 오든 간에 여기까지 오고 여기까지 오면 두 개의 접선의 길이에 두 개 합한 거랑 똑같잖아, 항상.
네.
네.
그래서 얘는 이 P가 씨에프의 어디 위치에 오든 간에 이게 접선을 탁 해놓으면 응? 응? 이렇게 돼가지고 접선의 길이 두 개 합은 합과 이 둘레의 길이가 항상 똑같아진다는 거야. 그래서 P가 어디 오든 상관이 없죠.
네.
이해했죠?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야? 알아야 될 게 뭐야?
저기 저기 이알.
그래서 이거 여기 씨에프라는 게 접선의 길이잖아.
네.
그 접선의 길이의 두 배가 뭐하고 똑같다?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합과
같다.
같다.
똑같다. 그걸 기억하면 돼. P가 어디 오든 상관이 없다.
없다.
네.
접선만, 접점만 되고 접선만 되면 되니까.
네.
예.